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은 벤츠 더블유 이십일 자연흡기 차량 S 육백 L 주행거리 짧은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형 자연흡기 엔진, 이천구 년 말에 초도 등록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일 인 장기 소유한 차량이기 때문에 일 인 신조와 똑같이 보셔도 되고요. 두 번째 고객님께서 장기 소유하셨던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전체 자세히 보시면서 간략하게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사 출고 가격이 기본 이억 칠천만 원짜리 차량이다 보시고요. V형 십이 기통 자연흡기 오천오백십사 씨씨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파워는 오백십칠 마력, 제로백 사 점 육 초, 총장 길이 오 미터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차량 폭은 백팔십칠 센티미터입니다. 타이어는 이칠오 사오 십팔 인치 이렇게 보시고요. 자세 좋고요. 광상태 상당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대로 보이시는 대로 그대로 깨끗한 거, 광상태 좋다는 거 확인 가능하실 테고요. 자, 장점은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일 인 장기 소유 차량이라는 거. 단점이라면 제가 보완해 드리겠다 말씀을 언급드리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고려하시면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요 차의 단점 말씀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휠 상태, 휠은 대체 휠을 드린다거나 지금 현재 휠을 복원해서 드릴 것 약속드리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상태가 조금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제 견지에서 그렇습니다. 이 상태로 사셔도 되고요. 헤드라이트 복원해 달라 하시면은 복원해서 드리는 조건으로 두 가지 단점 말씀드리고요. 자, 근접 촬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또 부탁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구독 신청 안 하시고 보시는 고객님들 꼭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길 부탁드리면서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짧은 차 십만 킬로미터짜리, 이 전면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다는 거, 안테나 방어막이 있고요. 그립 상태 깨끗합니다. 후드 상태, 광 상태 보시고요. 자, 여기서 헤드라이트 조금 부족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헤드라이트는 복원해서 양쪽 다 완벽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봐드릴 부분, 요거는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하셨을 때 아니면 가격으로 빼주세요 하면은 협의 주시고요. 그런 쪽으로 갈 차량입니다.
자, 좌측 차량 좌측에서 봅니다. V12 마크 있고요. 휠 상태 보시죠. 휠 상태. 제가 요 휠은 좀 부족감이 있어서 이거를 복원을 할까 아니면 이대로 쓰시겠다는 분은 감가해서 드릴 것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아주 뭐 지금 바꿀 상태는 아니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이나 스크래치 부분 일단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몰딩 데코라인 이 부분 깨끗해요. 부식되지 않았고 산화되지 않았고요. 그렇게 봐주시고요. 윈도우 썬팅 상태 깨끗하고 사이드 미러 상태 긁힌 자국 없습니다. 그 다음에 뒷도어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타이어만 휠은 제가 이거 영상 중간에 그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타이어하고 휠 네 개 도금 새로 한 거, 색상은 약간 쥐색 계통으로 도금한 휠을 예, 영상에 삽입해 드릴 텐데 바꿔서 끼우셔도 되고 두 개 다 사용하셔도 되고, 이 차를 그냥 휠 상태 이대로 감가해서 가시고 하셔도 되시고요. 뒷좌석 보십니다. 뒤쪽 깨끗합니다. 뒷범퍼 쪽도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요. 아, 여기 그동안에 누가 스크래치를 냈네요. 주차 기간 중에. 요거는 좀 보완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주차장. 저거는 제가 조합 보완 조치를 해드려야 됩니다. 자, 우측 휀다 쪽. 어, 몰랐던 게 이렇게 눈에 띄는 거는 주차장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도, 어, 남의 차 건드리면은 자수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나 몰라라. <laughs> 그 저기 씨씨티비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기둥 위에. 그래서 누가 그랬나 이거 찾는 거는 참 미련한 짓이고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게 제일 상수입니다. 세상 이렇게 따지고 뭐 하면은 피곤해요. 피곤해. 그냥 갑니다. 그냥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쓰고 뭐 최소 최대 오십만 원까지 이렇게 생각, 그런 마인드로 진행합니다. 속상하지도 않아요. 그냥. 자, 우측 전체적으로 여기는 그 세차하면서 물기 쭉 굴러내려온 자국이고요. 그 지워지는 부분이고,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지금 한 바퀴 둘러보셨는데 깨끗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광상태 특히 좋고요. 차량은 자세 좋고 롱바디답게 오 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에스 육백 파워력 있는 차, 이 차 타다가는 에스 오백을 못 타세요. 그렇게 봐주시고요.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일괄적으로 보시는데 여러분들 가시적으로 보시는 대로 그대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시트 쪽으로 가시겠습니다. 시트 상태 이천십 년부터 사용된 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게 장점. 자, 도어 닫고요. 그 다음에 동승석부터 보시겠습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 그 다음에 천장 쪽으로 가면 회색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먼저 사용하시던 고객님께서 이렇게 블랙박스를 두 개씩이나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사물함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는 이렇게 사물함에 들어 있습니다. 자, 우측 조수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전반적인 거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대로. 자, 키는 두 개 있고요. 핸들 상태 보시겠습니다. 핸들 그런데 까진 부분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 긁혀서 조금 노화된 느낌이 나는 부분이 없다는 거, 이렇게 옵션 사양에 전동 햇빛 가리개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천장 깨끗합니다. 회색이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무난한 정도, 그냥 아주 좋은 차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출고 가격이 삼억 되는 차니까 이억 칠천이죠. 이억 칠천 출고하다 보면 삼억 가는 차죠. 자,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키 꽂으니까 메모리 세팅 위주로 차량이 이동이 됐고요. 시동 걸겠습니다. 뭐 십이 기통처럼 웅장하게 붕 하면서 시동 걸렸고요. 제가 잠시 추워서 시동 걸고 하다 보니까 워밍업이 자동으로, 자동으로 됐어요. 이렇게 키는 두 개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은 깨끗하다는 거. 그 다음에 암레스트도 보시고요. 차는 깨끗해요. 좀 원풍기를 좀 틀어놨는데 소리를 좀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일 단계로 틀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먼저 사용하시던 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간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해 주셨고요. 십일만 삼천오백팔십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짧다는 게 장점이다. 그 엔진 상태하고 더블유 이이일 자연흡기 차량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는 극히 좋아요. 미션 충격 없습니다. 후진기어 변속해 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변속했고요. 후방 카메라 상태, 화질이나 카메라 상태 열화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보이고요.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디브이디 체인저 보시고요. 그러니까 기본 옵션상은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깨끗해요. 트윈 선루프고요. 천정은 세무 가죽이다 보니까 촬영할 때는 얼룩덜룩하게 보여요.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 뒷열로 가시겠습니다. 일 열에서 내려서 일 열 전체 사진 담습니다. S 육백 L V 십이 어마어마한 차, 아무나 타시지 못하는 차, 삼억 레벨 이하에 구매 가능하신 차고, 전동 햇빛 가리개는 지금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이런 재질감 같은 거, 사용감, 특히 모든 차들은 뒷좌석은 그렇게 사용감이 많이 나타나지 않죠. 똑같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시트 상태 깨끗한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모니터, 트윈 모니터고요. 요게 테이블 받침, 간이 테이블 받침인데 정상 작동 잘 하고요. 뒷좌석 메모리 세팅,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되는 차고요. 여기 필라 부분은 검정색 세무 가죽이고요. 천정은 회색 세무 가죽인데 때 묻은 것 같이 보이시죠? 이 때 아니에요. 그냥 결이, 결이 세무 가죽이기 때문에 이렇게 틀리게 나온다. 뒤쪽 선루프 상태고요. 트윈 모니터 있고, 시트 뒤쪽에 긁힌 자국 없는 거 깨끗하죠. 이 정도면 깨끗하고, 뒷좌석에서 일열 쪽, 운전석 쪽 전경 상태 보시고요. 그 다음에 armrest 뒤쪽에 이렇게 에스 육백에는 이렇게 뒤에 시트 조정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석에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가 뒤로 많이 빠져 있어요. 이게 long body이기 때문에 폭은 상당히 넓습니다. 한 뼘 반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사물함 열어보고요. 사물함 이렇게 리모컨 들어있고요. 거치 충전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에 사물함 열면 요게 헤드셋이 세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헤드셋은 사실 제가 차를 사용해 보니까 쓸 일이 그렇게 없어요. 사실 쓸 일은 거의 없더라, 헤드셋은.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운전하기 편하게 운전석에 조정할 수 있는 거고요. 양쪽 두 개는 자동으로 접혔다 폈다까지 되고, 어, 중앙에는 세우는 거는 수동입니다.
젖히는 것만 자동이에요. 그렇게 보시고요. 자, 뒷열 이 열 다 보셨고요. 이 열에서 내려서 이 열 정경 상태에 담습니다. 차는 뒷열은 아주 깨끗해요. 신차, 뭐 신차나 뭐 그 정도로 비교가 되고요. 특히 외판이 요렇게 swirl mark라든가 광생태라든가, 아, swirl mark 없고 광생태 아주 좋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트렁크 사물함이 하나 있고요. 콘솔 박스가 하나 있고, 바닥에는 오염되지 않았어요. 깨끗해요. 깨끗한 거 보시고요. 트렁크 공간은 더블유 딜도 릴이 벤츠에서는 제일 깨끗하고 넓죠. 그렇습니다. 깨끗한 <laughs> 정도는 다 비슷한데 공간 용적은 비슷해요. 똑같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닫겠습니다. 트렁크 살포시 잘 닫히고요. 이제 후드 열고 엔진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켜놓은 상태에서 엔진 소리, 여러분들이 녹음되는 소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크랙이 잘 가는데 크랙이 안 갔고요. 후드가 지금 살짝 레버를 당겨서 열린 거고요. 어, 후드 열겠습니다. 이렇게 여실 때 여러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엔진 소리 그냥 담습니다. 십이 기통 엔진, 십이 기통 엔진의 엔진 소리 깨끗해요. 어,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단점이 있다고 볼 수는 없고요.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상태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자, 요 부분 제가 그런 데는 왁스가 좀 말라서 이렇게 먼지가 다시 드러나기 시작하고는 있는데, 이런 거는 모든 차가 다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요 차를 아끼실 분은 개별적으로 좀 많이 닦아주시고요. Advanced Cruise Control이 장치를 했어요. 이렇게 추가로 추가 장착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이거는 Advanced Cruise Control이 된다. 그것만 해도 오백만 원 가치는 있는 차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후드 닫겠습니다. 자, 차량 자세 전체 한번 다시 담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제가 복원해 드릴 거고요. 휠 복원해 드릴 거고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관리는 제가 어느 정도는 지원을 많이 해드려요. 에스 육백 같은 거, 십이 기통 같은 거는 정말 탐나는 차인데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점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제가 많이 지원을 해드리고요, 도와드리고, 뭐 팔고 나서 나 몰라라 이러진 않는데 너무 또 지나치게 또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요. 그런 분들은 좀 이렇게 본인의 입장에서 상대방도 생각하시면서 그런 거를 협의를 해주셔서 어떤 거는 어떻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가능한 대로 도와는 드리는데, 그래도 같이 같이 마음 맞춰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V12 벤츠 S600L 십일만 킬로미터짜리 차량, 엔진 상태 좋고 일 인 신조, 준 일 인 신조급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 요거 차량 관련 가능하면 뭐 가격이 안 맞는다 그러면 협의 주셔도 되는데, 이 차는 제가 비용이 많이 들어간 차예요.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간혹 가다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차들이 있거든요. 어, 어쨌든 뭐 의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